이렇게 보시면 로보 모드, 헬스케어 마사지, 브레인 마사지, 멘탈 마사지, 자동 모드, 수동 모드 이렇게도 나와 있는데요. 로보 모드로 들어가시면은 정말 신기했던 게 사이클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장요근 이완, 사이클, 햄스트링, 롤링 스트레칭, 이상근 이완, 피엔에프 스트레칭, 로보 활력, 로보 회복 이렇게 총 여덟 가지로 로보 모드가 새로 생겼습니다. 제가 가장 해보고 싶은 이 사이클 모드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원래 장거리 라이딩을 하려고 분원리 라이딩을 가려고 했는데 분원리 쪽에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다시 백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백하고 이제 동부 쪽으로 버서중을 타고 중미산 다운힐 후에 예사랑 가서 닭백숙 먹고 그리고 복귀 라이딩까지 하다 보니까 백이십삼 킬로미터였나요? 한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장거리 라이딩을 이제 주말마다 계속하고 평일에는 또 사무실에서 오래 앉아있다가 퇴근하다 보니까 이게 몸이 엄청 이제 근육이 굳어가면서 엄청 좀 피로도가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항상 요즘에 계속 피곤해가지고 마사지를 받고 싶다, 안마의자 받고 싶다 막 이러던 찰나에 이렇게 안마의자가 <laughs> 이 주 동안 체험할 수 있어서 매일같이 이 팬텀 로보로 안마의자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자전거 타는 분들은 솔직히 정말 스트레칭 진짜 안 하잖아요. 스트레칭을 아침마다 십 분, 이십 분씩 일찍 일어나서 항상 스트레칭을 했었는데 아, 이게 또 몸이 또 괜찮아지니까 스트레칭을 또 안 하더라고요. 매일매일 이렇게 안마의자를 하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굿.
허리도 하고 있는 거네.
네. 허리 안 아프세요?
허리는, 허리는 아프겠어?
제일 약하게 해놨어요, 허리 쪽을. 네, 제일 약하게 했어요. 다리 되게 시원하지 않아요, 이거?
어, 어우, 다리가 찜찜한 것 같아.
<laughs> 그쵸? 종아리랑 허벅지가.
어, 허벅지랑 그거는 종다리네.
네. 이게 하체 스트레칭이래요.
음.